이 시각 헤드라인입니다. 올해 일 분기 말 현재 가계신용잔액은 천칠백육십오조 원으로 또다시 사상 최대를 기록했습니다. 이 수치는 통계 작성이 시작된 이천삼 년 이래 가장 많은 수치인데요. 가계신용은 대출에 카드 사용금까지 더한 포괄적 가계부채를 의미합니다. 한국은행은 가계부채 증가세 억제를 위해 금리 인상을 내심 검토하고 있지만 코로나십구로 인한 경기 침체가 회복되지 않은 상태여서 금리 인상 시점을 잡는 데 고심하고 있습니다. 삼성전자와 엘지전자가 올해 일 분기 전 세계 티비 매출의 오십이 점 일 퍼센트를 점유하며 존재감을 과시했습니다. 지난해 일 분기에 세웠던 최대 기록을 일 년 만에 새로 썼는데요. 십오 년 연속 티비 판매 일 위 자리를 지켜온 삼성전자는 올해 일 분기에도 최대 기록을 다시 쓰며 십육 년 연속 일 위를 예고하고 있습니다. 또 엘지전자도 올해 일 분기 오엘이디 티비 출하량을 전년 동기 대비 두 배 이상 늘리는 성과를 거뒀습니다. 십 년 만에 최고 수준에 이른 기업 체감 경기가 두 달째 최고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. 수출 호조가 이어진 영향인데요. 다만 반도체용 반도체 부족, 자동, 자동차용 반도체 부족과 원자재 가격 상승 등 공급 요인으로 상승세는 정체됐습니다. 한국은행은 이 같은 이천이십일 년 오월 기업경기 실사지수를 발표했습니다. 기업경기 실사지수란 기업이 인식하는 경기 상황을 보여주는 지표입니다.